안녕하세요. 미미다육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는데요. 네, 항상 방문해 주시고 소중한 댓글 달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제는 제가 모처럼 영상을 하루 쉬었는데요. 저희 집에 손님이 오셔서 옥상에 잠깐 올라올 틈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영상을 하루 쉬었습니다. 아침에 제가 그 비 소식이 있어서 조금 일찍 올라왔는데요. 많은 비는 아니었고 아주 강수량이 짧은, 네, 작은 강수량이었습니다. 근데 날씨가 상당히 좋아요. 자, 이렇게 조금 지저분하지만 화창하죠. <laughs> 좀 전까지 약간은 네, 구름이 깔려 있었는데 지금도 살짝은 있습니다. 그런데 살짝 살짝 네, 맑은 하늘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그렇게 뭐 비는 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정말 이제는 봄이 왔는갑다 하고 다육 아가들 <laughs> 반응을 보고 생기가 돕니다 그랬는데요. 저희 그 부산은 내일부터인가 네, 또 영하권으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지금 온풍기를 치우려고 했는데 온풍기를 치울 수가 없네요. 네, 영하권으로 뚝 떨어지기 때문에 2월 달에는 또 이런 날씨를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잘못 아차하는 순간에 냉해를 입을 수가 있으니까 네, 조금 더 세심하게 마지막 관리 네, <laughs> 냉해로부터 박차를 가하시기를 바라고요. 사실은 네, 물고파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. 그동안. 네. 근데 제가 몇 아이는 물을 줬는데요. 나머지 아이들은 물을 안 주고 있습니다. 네, 영하권의 날씨가 벗어나고 나면 그때 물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주면 될 것 같아서 물을 아끼고 있어서 지금 쪼글쪼글한 아이들도 많아요. 지금 에오니엄 속 아이들 중에 대표적인 아이가 저기 보이시는 청법사나 뭐 캐시미어 아니면 여기 네, 제가 살짝 일어나겠습니다. 토우즈라는 요하는 아이들은 그렇게 물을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잎장이 얇기 때문에 수분을 그렇게 많이 보유하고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도 의외로 이 아이는 그렇게 물을 좋아하지 않는 편이에요. 근데 지금 저기 보시는 에오니엄 속 아이 중에 이 아이는 할로윈이라는 아이입니다. 지금 그 생장점 부분에 아주 그 흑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서 네, 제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요. 굉장히 이 아이도 조금 지금 이 시기에는 아주 매력적인 얼굴을 볼 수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. 물고파 하면 이렇게 잎장이 밑으로 축 처집니다. 치마를 입은 듯이 요런 잎장을 보여주다가 물을 주게 되면요. 요 잎장이 살짝 올라붙어서 아주 꽃같이 예쁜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
사실 에오니움 속 아이들은 물들미 없으면 크게 구분하기가 조금 어려운 듯한 그런 느낌도 드는데요. 토우즈란 이런 아이는 색감 변화가 없기 때문에 청법사나 구분이 조금 가능하죠. 그리고 요 아이 지금 제가 할로윈 철화 대품입니다. 요 아이도 지금 색감이 약간 그 흑 자주빛으로 생장점 부근에 색감을 올리고 있어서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여요. 그런데 요 아이도 사실 얼마 전에 제가 물을 너무 고파해서 물을 줬기 때문에 이렇게 잎장이 약간은 딱딱한 돌덩이 느낌이 살짝 나는데요. 요 아이도 은근 물을 자주 고파해요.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면은 쭈글쭈글 할 때가 많습니다. 근데 에오니움 속 아이들 중에서 요 아이가 물을 아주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항상 경험에서 나온 얘기이기 때문에 꼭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요. 요렇게 표가 많이 납니다. 득양갈매기가 저희 집에 이제 만개를 했네요. 네, 여기도 꽃봉오리가 4개가 있는데, 여기도 있네요. 나머지 아이들은 꽃을 요렇게 피워줬는데요. 네, 자세히 보면 이 꽃이 참 예뻐요. 염자꽃이. 와, 이 생장점 부분에 약간은 그 꽃분홍 색감, 찐분홍 색감이 살짝 올라와 있는데요. 요거 염자꽃이 자세히 보게 되니까 아주 매력적인 그런 얼굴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창아이들도 의외로 요즘에는 좀 성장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여기는 제가 조금 물을 아꼈던 아이들 중에 하나인데요. 요 아이가 크리스마스란 아이입니다. 지금 색감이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 있어요. 원래 그 2,000원 포트 외두로 데리고 온 아이인데 요 아이가 자구를 상당히 많이 달았습니다. 요 아이가 모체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네, 이렇게 7두를 달아준 아이인데요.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게 되었습니다. 요 아이는 뭉크라는 아이가 지금 꽃대 옆에 살짝 또 자구를 달았네요. 자, 요쪽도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. 다육 아가들을 이렇게 키우다 보면요, 그 1년이라는 기간 중에 가장 재미있는 시기가 어떻게 보면 그 가을도 가을이지만요, 요 시기가 약간 재미있는 것 같아요. 변화도 많고, 그 다육 아가들은 성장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그냥 그 자연 그대로 그 붉은 색감을 볼 수 있는 큰 변화가 없는 그런 아이죠. 아주 짱짱하게 따글따글하게 그런 키우는 묘미가 있는 아이들인데요. 봄이 가까운 시기는 변화를 많이 볼 수가 있어서 다채로움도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. 성장도 많이 하고 또 자구도 달아주는 시기이고 좀 그렇습니다.
그래서 네, 지금은 저희 집 옥상 아가들 많은 변화를 보여주고 있고요. 와, 저 꽃대 <laughs> 엄청난데. 원래는 이쪽으로 오려고 했던 게 아닌데 또 <laughs> 찍다 보니까 그렇게 되네요. 근데 요즘에는 이 라울이 색감이 이웃님 분들도 그렇고 농장에서도 그렇고 색감이 정말 예쁘더라고요. 요 아이는 저희 집에 아주 묵은둥이 라울인데요. 지금 자세히 보시면 생장점 부분에는 요렇게 녹빛으로 살짝 살짝 성장하는 그런 모습이 네, 보이고요. 아마 조금 있으면 요 아이도 꽃대가 나올 겁니다. 여기가 네, 꽃대가 지금 요거 나오기 시작하네요. 요 아이들은 꽃대예요. 자구가 아니고. 네, 처음에 저도 못 몰랐을 때는 자구가 나온다고 엄청 좋아했는데요. 지금 꽃대를 많이 올리지는 않습니다. 요 꽃대가 어느 정도 빠르게 좀 자라주는 편이에요. 요 꽃대가. 그러면 어느 정도 성장했었을 때는 그 커팅을 해주셔야 돼요. 네, 뭐 꽃대 번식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잘 하진 않고요. 네, 라울이 아주 색감이 매력적인 네, 그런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박화장. <laughs> 저희 집에 묵은둥이 박화장은 꽃대를 안 올리는데요. 확실히 이렇게 조금 요 아이도 네, 어린아이는 아니에요. 네, 목대가 이렇게 갈색으로 살짝 바뀌었는데요. 자, 여기 꽃이 <laughs> 네, 노란색 꽃이 피어가고 있습니다. 꽃 중에 예쁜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. 박화장이. 예쁘죠? 룬데리 꽃도 상당히 예쁜데요. 요 아이 꽃도 노란 색감으로 아주 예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저희 집에 요 아이 버클리가 조금씩 성장을 하면서요. 색감 라인도 핑크 색감으로 아주 예쁘게 물을 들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창아이들은 전체적으로 제가 봤었을 때 약간 생기가 있어요. 그 성장하는 모습과 네, 색감은 또 살짝 살짝 네, 빠지는 그런 아이들도 있고 다양한데요. 또 빠지지 않는 아이들도 있고, 근데 확실히 그 생장점 부분이 통통해지면서 달구어지는 그런 얼굴이 나오는 아이들도 있습니다. 요 아이 지금 길바라는 아이예요. 요 아이가 네, 색감이 앞전에는 많이 훅 빠졌었습니다. 근데 최근에 날씨가 조금 그 뭐라 그래야 되죠? 하우스 입구를 오픈을 시켰어요. 날씨가 영하권으로 떨어지지 않다 보니까 그래서 찬기가 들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. 지금 길바 왁스 색감 보세요. 상당히 매력적이죠. 이렇게 이 아이도 2,000원 포트 아이인데 이렇게 예쁨을 보여주는 아이고요.
지금 제가 가장 눈에 띄면서 예뻐하는 아이가 요 아이 그린스완이라는 아이예요. 네, 원종 에보니 계열의 그린스완인데, 와, 요 아이는 정말 성장을 쑥쑥 해주고 있어서 선물 받은 아이죠. 요 아이도 구독자분께. 근데 뭐라 그래야 되죠? 완전히 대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손톱 카리스마 보세요. 와, 상당히 매력적입니다. 요 아이. 제가 이렇게 예쁘게 그 화면에는 어떻게 보일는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게 되면요, 와, 너무 너무 이렇게 성장도 많이 해주고 그 손톱의 카리스마가 정말 네, 뿜뿜입니다. 네, 요 원종 에보니 그린스완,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수형이죠. 요런 아이들 저희 집에 와서 네, 달구어졌을 때 상당히 매력적이다, 네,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. 와, 요거 네, <laughs> 건접할 수 없는 네, 그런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창들을 키우다 보면 네, 요런 네, 행복감에 빠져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로라크론도 저희 집에 와서 많이 네, 달구어져서 얼굴 생장점 부분이 정말 통통해요. 그리고 요 아이는 네, 저희 그 대팡스에서 아주 저렴하게 구매한 그 매혹의 창입니다. 사실 이름이 없는데요. 많이 달구어졌죠. 요 아이도 아주 네, 풍성한 네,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요 아이는 네, 입장이 아주 날렵하게 약간의 그 왁스 같은 느낌이 드는 아이예요. 그리고 요 아이도 살짝은 네, 그 생장점 부분에 살짝은 네, 약간은 달구어진 얼굴이 보이는데요. 요 아이는 색감 라인을 아주 진하게 올리는데 조금 더 변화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요 아이는 비스트 자이언트라는 아이인데요. 아, 요즘에는 그 새로운 품종들이 많이 나와요. 교배종들이. 그래서 조금 올드한 다육에 들어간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아주 네, 매력적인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색감이 생장점 부분에 너무 매력적이고요. 그리고 또 여기는 네, <laughs> 네, 가시오 적금이란 아이입니다. 아, 이 아이도 이제 조금은 네, 빨갛게 손톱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요 아이가 먼디라는 아이인데요. 사실 그 여름에, 작년 여름에 조금 힘들어했던 아이예요. 근데 오늘 제가 얼굴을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 생장점이 변이가 왔어요. 요런 경우 요 흉터도 보이시죠? 이제 시간이 가면 네, 요거 다 자라나면은 없어지는 그런 상황에서 계속 봐야 되는 얼굴이라서 제가 영상에 많이 안 담아 드렸는데요. 작년 여름에 상당히 힘들어했던 것 같아요. 이 손톱도 망가지고 그 폭염에 <laughs> 잘 견뎌내서 기특하기는 한데요. 그래도 이 아이도 봄이라고 아주 통통한 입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조금은 네, 변이기가 보여서 안타깝지만요. 그래도 네, 아주 예쁘게 그 봄의 생기를 느낄 수 있는 아이라서 네, 나름 네, 기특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자구 목도리를 두르고 있는 립스틱도 약간은 생기가 돌고요. 아, 꽃대가 장난 아닙니다. 네, 미녀와 야수. 와, 색감이 몬타니아 요 아이도 많이, 네, 통통해졌고, 와, 헬리아. <laughs> 헬리아도 상당히 생장점 부분이 멋있어요. 그리고 한엽 스텔라가 꽃대를 이렇게 양쪽으로 올리고 있습니다. 조금 더 자랄 때까지 놔뒀다가, 네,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. 요 아이는, 네, 하우스 안에서 커서 그런지 약간은, 네, 똘망똘망하게 달구어지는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. 여기도 또 뭐가 한 개 나오네요. 꽃대인지 자구인지는 모르겠는데 색감은 정말 예쁘게, 네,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조금 더 키워봐야 요 아이 매력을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원종 에보니, <laughs> 네, 블루진이란 아이. 그리고 요 아이가 홍상생술인데요. 홍상생술. 요 아이도 조금은, 네, 성장하는, 네, 모습이 나옵니다. 요 아이는 분갈이를 해주고 나서 상당한 오랜 기간 동안 큰 변화가 없이 얼음땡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지금 이제 봄이 다가오는 요 시기에 약간의 꿈틀거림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생장점도 약간 통통해지고 생기가 들어가고, 요쪽에서는 잘 안 보이시는데 저는 이렇게 육안으로 보니까 그런 부분이 보이고요. 레드 네일이라는 요 아이가 이제 조금만 펼쳐가고 있죠. 아, 너무 쪼글쪼글했었어요. 요 뿌리가 없는 아이라다 보니까 좀 그런 아이들이 몇 아이들이 있습니다. 네, 요 아이는 큰언니네 다육 5,000명 구독에서 제가 나눔받은 아이 원종 에보니. 와, 손톱 보세요. 네, 카리스마, 네, 짱짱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레드 와인이라는 아이, 그리고 골드 젤리, 그리고 네, 라즈아가금, 네, 질리언금입니다. 와, 색감이 너무 예뻐요. 네, 요 아이는 펜지라는 아이입니다. 네, 저쪽에 워터메리 옆에 있던 아이인데요. 처음에 요 아이 심었을 때 굉장히 얼굴이 커서 이 화분 전이 다 덮이고 제가 밑에 잎장을 커팅을 해줄 정도로, 네, 그런 큰 얼큰이 얼굴을 보여줬는데요. 그리고 약간 우자라는 자구는 제가 또 잘라주기도 하고 그래서 얼굴 수형을 조금 맞춰서 키워가고 있는데요. 이제 한 해를, 네, 1년을 보내고 난 요 아이 이렇게 얼굴이 달구어졌습니다. 사실은 이제 물 고파서 쪼글쪼글해요. 이렇게 만져보면 완전 물고파합니다. 근데 요번 그 추위가 지나가고 나면, 네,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서 좀 약간은, 네, 척박하게 키우고 있습니다. 지금 요 아이는. 그러니까 요 아이 지금 자구 달하는 거 보세요. 저 밑에 자구를 엄청 달고 있습니다. 여기도 자구를 엄청 달고 있고, 요렇게 자구를 잘 달아요. 펜지도 어느 정도 적응을 하고 나면, 네, 욕조도, 네, 자구를 달고 있는데요. 네, 엄청나게 달고 있습니다. 각 그 몸에 이거, 요 아이는 군생입니다. 자구를 다 달고 있는데요. 여기도 보이시고, 네, 그러니까 요 아이를 좀 더 잘 키우면 정말 네, 풍성한 대품으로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서요. 제가 오늘 하엽 제거를 조금 해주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. 네, 이렇게 짱짱하게 달구어지면은 얼굴을 이렇게 작게 축소를 시킵니다. 근데 새자구가 자라나면은 또 풍성한 얼굴로 자랄 것 같고요. 네, 요 아이는 지금 짧은 잎 에보니하고 요 아이는 설탕공주라는 아이예요. 요 아이는 초록한 색감에 큰 변화가 없는 아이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저희 집 그 거실에서 그 실내등이 있습니다. 그 식물등이라고 있는데요. 거기 LED 그 식물등에 요 아이 두 아이를 몇 아이 놔뒀다가 햇빛이 네, 반그늘이 되죠. 햇빛이 직광이 없습니다. 그 식물등 밑에는 요 아이가 어떻게 자라는가 약간은 호기심도 생기고요. 약간 미니 선풍기도 네, 설치를 해놨습니다. 네, 저희 동생이 해줬는데요. 실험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. 그래서 두 아이를 데리고 내려가서 저희 집 거실에 네, 식물등 밑에서 한번 키워봐야 되겠습니다. 요 아이는 1층에 그 바깥에 난간에 있다가 제가 데리고 올라왔는데요. 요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인데 식물등에서도 네, 어떻게 자라고 색감이 어떻게 바뀌는가 약간 궁금함이 있어서 제가 실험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또 새로운 한 주 시작인데요. 네, 미미네 옥상다육 소식 어제 하루 쉬는 바람에 조금 일찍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네, 행복한 하루 이어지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늘 사랑합니다.